반갑습니다. 코인 읽어주는 남자 코인남 강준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코인은 바로 밈코인 포코몬 코인 되겠습니다. 아마 포켓몬을 마스코트로 내세우고 싶었지만 저작권 때문에 그러지 못했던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요즘 들어 현물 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밈코인의 소액으로만 투자를 하셔도 높은 수익률로 인해서 현물 시장의 아쉬움을 충분히 달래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포코몬 코인 알아보기 이전에 자, 제가 채널을 개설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구독자 이벤트, 자그마한 이벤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코인남의 구독자 이벤트 5분 랜덤 추첨 방식을 통해서 5분 선정을 해서요. 5분께 백화점 상품권 10만원짜리 상품권 제가 이벤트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구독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상단 배너에 2926-1376번으로 복구라고 문자 주시게 되면은 5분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선정한 뒤에 10만원 백화점 상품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무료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현물 시장이 좀 좋지 않아서 분위기가 밈코인으로 눈을 돌려서 소액으로 좀 투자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투자를 했던 코인들 중에서 보밈코인, 자, 저희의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수익률이 무려 4030%를 기록을 했습니다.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 말씀 드리겠고요. 자, 이렇듯이 밈코인의 소액으로만 좀 발을 담궈놔도 충분히 현물 시장에서의 아쉬움을 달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자, 이 포코의 구매 방법이 깔끔하게 정리된 파일과 조만간 떡상을 앞두고 있는 밈코인의 리스트까지 제가 복구라고 문자 주시면 이 파일 문자 주신 분 전원에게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인 백화점 상품권은 다섯 분께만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전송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 밈코인 파일은 복구라고 문자 주시는 분 전원에게 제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코인남 강준우의 건물주 프로젝트입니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금전 요구나 사이트 가입 권유는 일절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자, 이런 밈코인들 구매 방법부터 알트코인, 개개인별 디테일하게 제가 대응 전략도 짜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복구라고 문자 주신 후에 제가 파일 보내드리고 나면 준우님, 코인남님, 저 소통방 입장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답장 주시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코 밈코인 함께 한번 알아가 볼 텐데요. 포코는 조만간 다음 주쯤에 거래소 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를 해두시면 흔히 말하는 상장빔, 상장빔을 발라먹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Join the Poco Meme Crypto Revolution. 자, 포코와 함께 밈 암호화 혁명에 참여를 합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포코는 crypto 밈에 대한 신선하고 흥미로운 해석을 제공을 한다. 향수와 커뮤니티 참여가 독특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매수 방법은 제가 깔끔하게 캡처 하나하나 다 따서 옆에 텍스트까지 적어놓은 파일만 보고 따라만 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요. 파일 받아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해보면은 피카츄가 짜잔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포켓몬으로 하고 싶었지만 저작권이 심의 우려가 돼서 이런 요상한 광대를 가지고 마스코트를 <laughs> 하고 있다는 거. 자, Why choose Poco meme coin? 왜 포코를 선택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즐거움과 암호화폐 스릴을 결합하여 수익 낼 수 있는 것만큼 재미있는 플랫폼을 만드는 게 목표라고 되어 있고요. 자, tokenomics는 간단하게 넘어가고, 자, 공정하게 시작이 되고 community ownership, 그리고 42%가 소각될 토큰이다. 수수료는 붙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모험에 참여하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캘린더를 보게 되면은 자, 22일, 이번 달 22일에 거래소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매수를 해두셔야 흔히 말하는 상장빔을 발라먹을 수 있다라는 거. 자, 사실 밈코인은 제가 언제나 당부 말씀드리지만요, 소액으로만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게 제가 앞서서 보여드렸던 보호 밈코인도 마찬가지로 4000%가 넘는 수익을 기록을 했듯이 밈코인은 높은 수익률을 바라보고 저희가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투기성에 가까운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high risk high return, 리스크를 낮추기 위해서는 비중을 낮춰야 된다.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것만이 리스크를 낮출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뭐 10,000원, 50,000원, 100,000원 이렇게 100만원 언더의 돈, 내가 지금 없어도 되는 돈, 잃어버려도 될 만한 금액으로만 투자를 하셔야지 충분히 멘탈에 손실 없이 높은 수익률로 인해서 큰 돈 만져보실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밈코인을 투자를 한다고 사실 100이면 100, 이 보호 밈코인처럼 이렇게 4000%, 5000% 오르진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종목 선정해드린 list up 해드린 친구들은 어느 정도 저 정도의 수익률이 가능성이 높은 친구들만 제가 선정을 해뒀기 때문에 아무 밈코인이나 투자하시다가는 거기에 이제 뭐 아무리 소액이라지만 자금이 묶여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골라드린 이 종목들은 어느 정도 수익은 예상이 되고 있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종목별로 제가 어떻게 매수하면 되는지 캡처 다 따서 파일 똑같이 따라만 하시면 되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이 파일 받아보시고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밈코인에 대해서 생소하다고 여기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홈페이지는 대체적으로 다 이렇게 허접합니다. 밈코인 자체가 커뮤니티 기반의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커뮤니티가 흥하면 밈코인도 흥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홈페이지의 관리를 쓰기보다는 뭐 디스코드 커뮤니티라든지 텔레그램, 트위터 쪽에 더 힘을 쏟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포코도 지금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그래도 22일, 자, 12일 남았네요. 11일 남았네요. 이제 상장이 되고 나면 진짜 어마어마한 상장빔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밈코인은 중요한 거는 수익 실현하는 타이밍이 되게 중요합니다.
보코인도 저도 사실은 여기까지 먹고 수익 실현했죠. 더 위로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여기는 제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놓쳐버릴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혹시나 매수를 하셨을 때는 여기서 또 매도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와 함께 하신다면 실시간으로 이제 호가창 봐가면서 포지션을 정리를 할 예정이라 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게 저와 함께하는 방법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포켓몬을 마스코트로 내세우고 싶어하던 포코몬 밈코인 1376번으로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이벤트도 참여하시고요. 제가 보내드린 파일도 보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채널의 성장이 목적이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